대체불가 토큰 마켓플레이스 메타파이가 삼일절을 기념해 두민 작가의 독도 엔에프티를 출시해 무료 드롭한다고 밝혔습니다. 블록체인 전문기업 코인플러그가 메타파이에서 한정판 엔에프티를 드롭하는 이벤트인 메타드롭의 이월 NFT 라인업을 팔 일 공개했습니다. 메타파이는 코인플러그가 운영하는 NFT 마켓플레이스입니다. 메타파이는 매주 디지털 아트를 포함해 특별 초청 아티스트의 작품, 음원, 언론 미디어 등 다양한 엔에프티를 공개하고 있다고 합니다. 한편 삼 주차에는 프로듀서 겸 아티스트인 진보 작가의 미발매곡 NFT 공개가 예정돼 있습니다. 진보 작가는 방탄소년단, 레드벨벳, 빈지노, 크러쉬 등 다수의 아티스트와 작업한 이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모든 투자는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하는 것으로 최종적 책임은 투자자에게 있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.